지난 주간에 우리 어린이부가 김제 송지동 교회에서 여름 성경학교를 캠프로 진행을 했습니다. 참여하는 학생들을 제가 이제 차로 데려다 주었는데요. 가다 보니까 아이들이 이야기를 하는데 그래요. 목사님, 속상해 죽겠어요. 아, 초등학교 삼, 사학년짜리가요. 왜? 그랬더니 제 남자친구가 바람폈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 그랬더니 아니 저한테 실컷 좋아한다고 해놓고 다른 여자랑 놀러 갔어요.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야, 니들이 지금 드라마를 너무 많이 봤나 보다. 하도 많이 드라마를 보다 보니까 요즘 막장 드라마에 아이들까지도 자기 남자친구가 바람폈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나라에 한때 유명했던 드라마 가운데 펜트하우스라는 드라마가 있었어요. 사실 저는 별로 드라마를 좋아하지 않고 잘 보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드라마의 내용이 상위 영 점 일 퍼센트의 사람들이 모여 사는 백 층짜리 펜트하우스의 이야기입니다. 남편과 자식들의 성공을 위해서라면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는 여자들의 모습을 그린 드라마인데 좀 극단적이고 과장되게 그려졌지만 그 내용은 사실상 대한민국 사회의 단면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 특별히 그 드라마에 자주 등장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뭔지 아세요, 여러분? 엘리베이터입니다. 백 층짜리 빌딩이니까 얼마나 그 엘리베이터가 빠른 속도로 올라가겠습니까? 왜 그 드라마에서 자꾸만 엘리베이터가 나오느냐? 도대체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느냐? 인간의 마음은 끊임없이 위로, 더 높이 올라가서 살고 싶은 욕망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의 타락 이후에 이 높아지고 싶어하는 마음이 끊임없이 인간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십일 장 사 절에 보면 높아지려는 마음이 얼마나 강한지 성경은 이렇게 기록을 해주고 있어요. 함께 읽어볼까요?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어디에요? 하늘에 닿게 하여. 왜요? 우리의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그랬어요. 자신들의 이름을 온 세상에 내고 자신들이 저 하늘 꼭대기까지 올라가고 싶은 욕망을 담아서 바벨탑을 쌓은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이런 것을 상향의식이라고 하는데 성경에서는 이것을 교만이라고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교만해서 타락한 천사가 있지요. 그가 바로 사단인데, 이사야 십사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에 보면 그 타락한 천사 사단의 교만을 성경은 이렇게 기록해주고 있어요. 한번 읽어봅니다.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뭇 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지표의 산 위에 앉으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하는도다. 이 타락한 천사가요, 사단이 되어서 인간인 아담과 하와에게 교만이라는 마음의 암덩어리를 심어놓았습니다. 그리고 아담과 하와의 그 모든 후손들인 인간들의 마음속에도 이 교만이라는 암덩어리가 자리를 잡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끊임없이 높아지려고 하는 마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신이 죄인됨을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우리 안에 예수님의 마음을 품기 전까지 우리 속에는 늘 이 교만이 우리를 지배하고 다스립니다. 그래서 끝없는 정복욕을 가지고 자기 자랑, 자기 기만에 빠집니다. 다른 사람을 무시하거나 미워하거나 시기하고 질투합니다. 다른 사람과 끊임없이 비교의식을 가지고 의심하고 불신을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도구인 자유의지를 가지고 오히려 자기가 높아지고 자기 이름을 내고 자기를 자랑하려는데 온 정열을 쏟아 부어버립니다. 이것이 인간의 불행한 역사입니다. 여러분, 내가 높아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경쟁을 해야 됩니다. 치열한 경쟁을 해서 다른 사람을 짓밟고 다른 사람을 죽이고 다른 사람 위에 올라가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온갖 다툼과 분쟁이 생기게 되는데, 안타까운 것은요, 이러한 현상이 교회 밖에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도 있다는 거죠? 교회 안에서도 발생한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를 쓴 이유 가운데 하나도 바로 빌립보 교회 안에 이 분쟁과 다툼의 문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분쟁과 다툼이 누구로부터 시작되었느냐? 빌립보서 사 장 이 절 말씀에 직접적으로 언급해 주기를 이렇게 나와요. 누구였을까요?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그랬어요. 누구하고 누구요? 유오디아, 그 다음에는요 순두게. 여러분 이름만 한번 들어보세요. 유오디아 얼마나 유하게 생겼어요. 순두게 얼마나 순하게 생겼어요. 아, 그런데 교회 안에서 이 유 권사님하고 순 권사님하고 뭐예요? 다투면서 분쟁을 일으키다 보니까 빌립보 교회 안에 문제가 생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에게 주님 안에서 같은 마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예수님을 본받아 교회를 섬기라고 가르쳐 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이 유오디아나 순두게가 무슨 교회를 대적하거나 무슨 이단의 사상을 가져오거나 그렇게 악을 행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이들은 열심히 교회를 섬기고 봉사하던 분들이었어요. 아니, 열심히 교회를 섬기고 봉사하는데 왜 다툼이 일어났을까요? 왜 분쟁이 생겼을까요? 그 목적이 달랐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 우리가 읽은 빌립보서 이 장 말씀인데 삼 절에 보면 이렇게 권면을 해줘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 자, 여기 발음이 굉장히 중요해요. 자기보다 남을 어떻게 해요? 이 밑에가 시옷 받침이냐 지읒 받침이느냐에 따라서 뜻이 완전히 달라요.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려고 하는 사람은 뭐예요? 다툼과 허영으로 한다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그 마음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높임을 받으시도록 일하시는 것이 아니라 자기 열심으로 자기를 자랑하고 자기를 높이고 자기 이름을 내려고 봉사하다 보니까 교회 안에 다툼과 허영으로 분쟁이 생긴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교만이라는 것이 도대체 뭘까요? 씨에스 루이스가 순전한 기독교라고 하는 책에서 교만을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사람들은 돈이 많고 똑똑하고 잘생기기를 원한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사람들이 정말 원하는 것은 여러분 뭘까요? 그것은 남보다 더 똑똑하고 남보다 더 돈이 많고 남보다 더 잘생기고. 항상 사람들은 뭐예요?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그 사람보다 내가 더 위에, 그 사람보다 더 많이 갖기를 원하는 이 우월성, 이것이 바로 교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 자식이 대학에 붙는 것보다 이웃집 자식이 대학에 떨어질 때 더 큰 쾌감을 느낀다는 거예요. 내 사업이 잘 되는 것보다 이웃집 회사가 망할 때 더 쾌감을 느낀다는 거예요. 그러니 교회를 섬기며 봉사할 때에도 많은 사람들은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일하다 보니까 다툼과 분쟁을 일으킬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에게 권면하는데, 자, 이 절 말씀을 읽어봅니다. 이 장 이 절 시작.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으라는 거예요. 그 마음이 어떤 마음이죠? 오 절 말씀에는 이렇게 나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러니까 빌립보 교회 안에 열심은 있지만 자기 열심으로 자기 이름을 내려고 봉사하다가 다툼과 영을 일으킨 유오디아와 순두게에게도 빌립보서 사 장 이 절 말씀에 보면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뭐예요? 같은 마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단은 우리 안에 교만이라는 암덩어리를 심어놓고 우리가 항상 더 높이 올라가기만을 원하는 생각들을 추구하게 만들었어요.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영접하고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면 그 마음 안에서 우리는 새로운 삶을 살게 됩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이요 변화된 새로운 삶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삶이 어떤 삶일까요? 주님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무엇일까요? 첫째는 자기를 포기하는 자에게 복종하는 은혜를 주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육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요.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그랬어요. 자, 예수님은 하나님과 근본이 어떤 분이에요? 본체 한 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동등하신 능력과 권위를 가지신 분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 그러면 성부, 성자, 성령 그러면 어떤 분들은 이런 생각을 가져요. 성령 하나님, 성부 하나님이 일 등, 성자 하나님이 이 등, 성령 하나님이 삼 등. 인간의 마음은 늘 이렇게 어떤 순위를 매기고 차등을 두려고 하지만 삼위일체라는 말은 뭐예요? 그 성부, 성자, 성령은 그 권위와 모든 영광이 동등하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예수님에 대해서 설명하기를 골로새서 일 장 십오 절 이하에도 보면 예수님을 어떤 분이시라고 소개를 했느냐. 자, 성경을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누구예요? 근본 하나님과 본체요, 동등하신 분이에요. 그런 예수님이 자기를 다 비우셨다는 거예요. 자기를 다 포기하셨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하는 이 말은 그 모든 고난을 포기하셨다는 이야기입니다.
주님이 하나님과 본체이신 그 모든 것을 포기하셨을 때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축복을 주셨어요. 그 은혜가 뭐냐? 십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십 절을 읽어볼까요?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그랬어요. 모든 피조물이 예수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게 하시고 복종케 하시는 은혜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오히려 하나님의 그 동등된 권한을 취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포기하셨는데 하나님은 그 주님 앞에 모든 만물이 무릎 꿇어 복종하도록 그 영광을 나타내 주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를 닮아 스스로 자신을 포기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놀라운 권위를 주시는 거예요. 부부 생활을 할 때에도 서로의 자존심을 포기하지 못하니까 부부가 하나 되지 못하고 가정이 평화롭지 못합니다. 늘 자기 목소리만 크게 하고 자기 권리만 주장하고 서로 포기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가정이 하나 되지 못하고 그러면 자녀들도 부모에게 복종하지 않습니다. 남편이 권리를 포기하고 아내가 권리를 포기하고 스스로 주님처럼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려고 할 때 참 놀라운 것은 그 자녀가 부모의 권위에 복종하고 그 가정이 하나님의 질서 가운데 놀라운 축복을 누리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자기를 비울 때 채우시는 은혜를 받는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 여러분 칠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칠 절 말씀 시작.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그랬어요. 자, 두 번째 여기 비워라는 말을 여러분 한번 밑줄을 그어보세요. 비웠다. 이 말을 영어 성경에서는 nothing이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아니, 하나님과 동등하신 하나님의 본체이신 예수님이 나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 자기를 다 비워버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누군가의 인정을 받고 싶어하고 누군가의 칭찬과 주목을 받아서 나를 채우려고 합니다. 나는 nothing이 아니라 자꾸 나는 something이 되려고 합니다. 나는 대단한 사람이야. 나 이런 사람이야. 너, 너, 내, 너, 내가 누군 줄 아냐? 자꾸만 이런 소리를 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인정받지 못하고 알아주지 못하면 견딜 수 없는 분노가 막 내 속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요, 자기를 다 비웠다는 거예요. 나는 nothing이다. 아무것도 아니다.
그래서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다고 했습니다. 종이 뭐예요? 모든 권리를 다 포기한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인류의 죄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자기를 비우셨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존재, 하늘의 영광 보좌를 버리시고 낮고 천한 이 세상에 오셔서 벌레와 같은 참 비천한 존재로 이 세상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저 하늘의 영광 가운데 이 땅에 베들레헴 말구유에 탄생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완전히 자기를 비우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비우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구절 말씀에 보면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다고 했어요. 뛰어난 이름으로 채워주셨다는 거예요. 어떤 이름이요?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 큐리오스라고 시인하도록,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올려드리도록 자기를 비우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주라고 하는 이름으로 채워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기를 포기하는 자에게, 자기를 비우는 자에게 하나님은 모든 만물이 무릎을 꿇고 복종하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주라 시인하게 하시는 은혜로 채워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포기하고 비우는 것이 여러분 복입니까? 복이 아닙니까? 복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자기를 낮추면 높이시는 은혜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자, 팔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팔 절 말씀 시작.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님이 어떻게 낮추셨어요? 얼마만큼 낮아지셨어요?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그 낮아짐의 클라이막스가 뭐예요? 십자가예요. 가장 극렬한 십자가형 앞에서도 복종함으로 자신을 낮추셨다는 것입니다. 힘이 없어서 낮춘 것이 아닙니다. 인류의 구원을 위하여 자신의 몸을 철저히 낮추고 십자가에 내어주신 것입니다. 열두 영이나 더 되는 천사를 동원하여 얼마든지 그들을 다 진멸할 수 있는 권능이 있으셨지만 자기를 낮추시고 철저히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존심이 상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에요. 창피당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에요. 십자가의 그 수치와 모욕을 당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에요. 인류의 구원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죄와 사망에서 건져 영원한 생명 주시기 위하여 주님은 십자가에 자신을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성찬 예식을 통해서 바로 이 주님의 살과 피를 기억하고 기념하며 떡과 잔을 마시는 것은 십자가에 죽기까지 자신을 낮추시고 우리를 위하여 살이 찢기고 피를 흘려주신 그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은 그 은혜를 감사하며 이 성찬 예식을 거행하는 것입니다. 제가 요즘 최용덕 씨의 찬양을 자주 부릅니다. 요즘 우리 이 땅에 몸으로 태어나 하는 찬양을 제가 자주 부르는데, 이분은 자신의 삶의 간증으로 찬양을 지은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 가운데 하나가 낮엔 해처럼 밤엔 달처럼 이라고 하는 찬양이에요. 이 찬양이 어떻게 지어지게 되었느냐? 이분이 청년 때는 불평불만이 많고 욕쟁이 청년이었는데 예수님을 만나서 삶이 변화되고 하나님의 영감을 받아서 참 많은 찬양을 작사 작곡하게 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대학생들 사이에서도 유명해지게 되고 많은 대학생 집회에 강사로 초청을 받아 다니게 되었어요. 수천 명이 모이는 그러한 대형 집회에 강사로 가게 되니까 여러분 얼마나 참 우쭐해지겠어요. 그러죠? 그런데 어느 날 그 대학교에 대학생 집회에 가게 되었는데 화장실에 갔다가 화장실에서 청소하는 아주머니를 만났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나는 수천 명 모이는 이 대학생 집회에 강사로 왔는데 화장실에서 지금 쭈그리고 앉아서 허리를 굽히고 청소하고 있는 화장실 청소하는 아줌마를 보고 야, 좀 무시하는 태도를 가지고 좀 약간 거만을 떨었어요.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그분이 나오는데 어떤 학교의 관계자가 깜짝 놀라가지고 그분에게 구십 도로 허리를 굽히면서 아니 사모님 이게 어찌 된 일입니까? 막 그분한테 굽신거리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그분은 그 대학교에 다니는 자기 아들을 위해서 그 학교에 자원봉사를 나온 한 재벌의 총수의 사모님이었다는 거예요. 충격을 받았어요. 아, 나는 이 수천 명 모이는 대학교 집회에 강사로 왔다고 우쭐거려가지고 아까 청소하는 아줌마를 좀 무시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분은 뭐예요? 야, 재벌 사모님이라네요. 그러면서 자신의 교만했던 마음을 회개하면서 지은 찬양이 낮엔 해처럼 밤엔 달처럼 그렇게 살 수는 없을까? 욕심도 없이 어두운 세상 비추어 온전히 남을 위해 살듯이 나의 일생에 꿈이 있다면 이 땅에 빛과 소금이 되어 가난한 영혼, 지친 영혼을 주님께 인도하고픈데 나의 욕심이, 나의 못난 자아가 언제나 커다란 짐 되어 나를 짓눌러 마음을 곤고케 하니 예수여 나를 도와주소서 하는 찬양이었어요.
여러분, 세상에 조금 돈 있는 사람, 세상에 조금 권력 있는 사람이 자기를 잠깐 포기하고 낮은 자리에서 허리를 숙이고 봉사하는 모습만 봐도 사람들은 이렇게 감동하는데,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비우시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자기를 낮추시고 자기의 몸과 살을 찢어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다면, 여러분, 이것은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이렇게 자신을 낮추신 예수님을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느냐? 자, 여러분, 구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자, 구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구 절입니다. 시작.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어떻게 해요? 지극히가 아니에요. 자, 다시. 하나님이 그를 어떻게 해요? 지극히 높였다는 말이에요. 이 말이 헬라어로 휘페렙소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것은 오직 예수님에게만 사용, 다른 곳에는 전혀 사용되지 않은 단어예요. 그러니까 지극히가 아니고 지극히 높이셨단 말이에요. 가장 높은 자리로 예수님을 올려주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은요, 착각을 합니다. 내가 높아지고 싶으면 높아질 거라고 착각해요. 그러나 교만하면 망합니다. 사울이 왕이 되니까 교만해져서 제사장이 드려야 할 번제를 제멋대로 드리다가 망했습니다. 웃시야가 나라가 강성해지니까 제사장만이 하는 분향을 하다가 망한 것입니다. 느부갓네살이 승승장구하니까 자기의 힘으로 능력과 권세를 차지한 줄 알고 교만하다가 망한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높아지고 싶다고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자기를 낮추는 자를 지극히 높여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베드로전서 오 장 육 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리라. 야고보서 사 장 십 절에 보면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이 절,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품기 원합니다. 주님의 삶을 본받아 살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시고 포기하신 예수님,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으로 갖게 되신 예수님, 십자가에 죽기까지 자신을 낮추신 예수님, 하나님께서는 그를 지극히 높으셨습니다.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셨습니다. 모든 입으로 예수를 주라 시인하도록 하나님이 높여주시고 하나님이 채워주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주님처럼 자신을 낮추고 자기를 비우고 자기를 포기할 때 하나님은 그를 통하여 영광 받으시고 그를 통하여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분들은 그래요. 목사님, 근데요, 내가 말씀에 순종하고 겸손히 살려고 하다 보니까 야, 사람들이 저를 가만 놔두지 않아요. 함부로 대하고 나를 좀 무시하는 것 같고, 야, 내가 원래 성깔도 좀 있고 좀 힘도 있는 사람인데 참고 살려니까 야, 이거 정말 못 살겠어요. 가끔 이런 분들이 있어요. 어떻게 해야 되죠, 여러분? 자기 힘으로 안 돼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어디로 들어가셨어요? 겟세마네 동산에 들어가셔서 이 이마에 땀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신 거예요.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실 때 그 십자가의 고난, 십자가의 수치와 모욕, 그 수많은 사람들의 조롱을 견디어내시며 그렇게 승리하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성깔도 있고 내가 정말 야, 마음만 먹으면 그냥 가만히 안 둘 것 같지만, 그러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힘을 주시고 능력 주셔서 주님을 본받아 자기를 비우고 자기를 포기하고 자기를 낮추는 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모든 무릎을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주라 시인하게 하시고 그리고 지극히 높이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는 축복을 나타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떡과 잔을 먹고 마시면서 주님, 내 안에 주님의 마음을 품기 원합니다. 나도 주님의 삶의 모습을 닮아 살기를 원합니다. 높아지려고 했던 내 마음을 낮추게 하시고, 그렇죠? 항상 내 욕심껏 살았던 내 마음을 내가 포기하고 자기를 비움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히 채워지기를 원합니다. 간절히 기도하며 함께 이 성찬의 떡을 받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아까 최용덕 간사님의 찬양을 소개했는데 그 찬양 가운데 우리 이 땅에 몸으로 태어나 하는 찬양이 있습니다. 이 찬양을 부르고 함께 성찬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